안녕하십니까, 이동한 티비입니다. 오늘은 잠을 잘 자야 잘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돈을 잃으면 조금을 잃은 것이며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고 만다. 소중한 인간의 건강을 위해 중요한 생활 습관이 잠을 잘 자는 것입니다. 인간은 잠을 잘 자야 잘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잘 주무셨는지 묻고 저녁에는 잘 주무시고 잘 자, 자시라고 인사를 합니다. 인간이 구십 년을 산다면은 그 중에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삼십 년은 잠을 자야 합니다. 사람들 중에는 잠이 오지 않는 불면증으로 고통을 겪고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수면 장애가, 장애가 오래되면 새로운 질병이 생기고 혈압, 당뇨, 치매 등의 기존 질병을 악화시키게 됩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교 의과대학의 세이지 일본인 교수는 삼십 년간 인간의 수면에 관한 연구를 한 결과 스탠퍼드식 수면법을 발표했습니다. 세이지 교수는 인간의 수면 중에 일어나는 렘 수면과 논렘 수면 현상을 설명하면서 잠든 직후에 찾아오는 논렘 수면 구십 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인간이 잠에 들고 십 분 만에 논렘 수면에 들어갈 수 있어야 하며 이 같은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한 열한 가지 생활 습관을 제시했습니다. 첫째가 알람을 두 번 울리게 하여 서서히 일어나게 한다. 둘째, 일어나 바로 햇빛과 공기를 쪼인다. 셋째, 맨발로 걸어서 몸을 깨운다. 넷째, 아침에 샤워를 한다. 여섯째, 음식을 꼭꼭 씹어 먹는다. 일곱째, 땀을 너무 많이 흘리지 않는다. 여덟째, 커피는 하루 두 잔 테이크아웃으로 한다. 아홉째, 중요한 것은 오전에 한다. 열 번째, 저녁 식사는 거르지 않는다. 열한 번째, 잠들기 전 차가운 토마토를 먹고 한 잔 술을 마신다. 세이지 교수는 인간의 건강을 위한 수면 습관을 위하여 평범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인간 생활에 꼭 필요한 건강 수칙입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수면에 들어가기 위한 시간대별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첫째 단계가 수면 한 시간 전에는 샤워, 반신욕, 족욕으로 몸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집중하는 일은 수면 한 시간 전에 모든 것을 중지해야 합니다. 둘째 단계 수면은 수면 삼십 분 전에 티비, 스마트폰 대신 시집이나 수필집을 보며 집안은 점점 어둡게 합니다. 셋째 단계는 수면 십 분 전에는 머리맡에 아로마 오일 뿌리고 잠자리 들기 전에 잡된 생각을 떨쳐버리기 위해 수식관 호흡법을 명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은 인체 리듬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깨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시간과 각성 시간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잘 자야 잘 살 수 있고 잘 살아야 잘 잘 수가 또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건강한 수면 습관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에 일곱 시간은 잠을 자야 하는데 그 잠을 건강하게 잘 자기 위해 연구하고 습관화해야 합니다. 자연 법칙을 거스를 수 없고 창조주의 섭리를 거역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신체 리듬이나 건강 원리를 알고 생활 습관을 바로잡으면 건강하게 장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주어진 생활 환경에 얽매이고 맡은 일에 쫓기다 보니 몸의 균형과 마음의 평정을 잃고 심각한 질병에 걸리게 되기 쉽습니다. 몸과 마음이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할 때 건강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깊은 수면을 위하여 잠시라도 정치와 경제의 난국도 잊어버리고 욕망과 근심도 내려놓고 무아와 공심으로 돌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생각을 버리고 새로운 미래에 대한 자신을 가다듬고 수면에 대한 원리를 터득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